자, 영어는 동사 중심으로 갑니다, 여러분. 모든 문법 문제를 풀 때요, 외워서 푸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안 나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도 아니고. 항상 동사를 찾고요, 앞에 주어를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주어 어떻게 해석해요? 명사니까 은는이가, 뒤에 나온 명사 을를 이다 배다 이렇게 해석했죠? 기억나죠? 주어 동사 나오고, 예를 들어서 문장 구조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동사 뒷모양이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선생님이 말하는 자동사다. 그럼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냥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끝나야 돼요. 이해됩니까? 자동사는 목적어가 있을 수 없죠. 끝. 자, 그럼 이제 타동사로 갑니다. 타동사 중에서 어떤 동사는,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이 얘기했죠. 어떤 동사는 예를 들어 expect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요? 뒤에 이 목적어로 우리는 something, somebody라고 합니다. 사물, 사람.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to 원형이나 피피로 나와요. 언제? 얘는 능동, 얘는 수동. 뭐가? 여기서 나오는 something, somebody를 주어로 동사로 해석했을 때. 예를 들어서 나는 예측했다. 네가 to study 공부할 거야. English를. 이렇게 쓰셔야죠. 이해됩니까? 시험 문제 맨날 여기 나오죠. expect니까 to 부정사다 이렇게 못 외워요. 아, 외우긴 하죠. 근데 못 풀어요, 니네. 해석을 제대로 안 하니까. 아, 동사 뒷모양 어떻게 생겼다고? something, somebody. 해석도 이렇게 하고 문법도 이렇게 푸셔야 돼요, 그냥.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는 동사가 뭐 있다 그랬어요? expect 말고. 호성 뭐 있어?
Allow, allow,
뭐라고? allow? allow 좀 이따 쓸 거야. 이거 말고 또 뭐 있어?
cause,
cause 또
force,
force 또
enable, enable,
뭐라고요? 어, enable.
permit.
자, allow와 consider도 이렇게 씁니다. 근데 왜 이걸 썼냐면, 자, 얘네들은요, 이 자리에는 ing로 씁니다. 이 두 개는 목적어 자리에는. 그래서 여러분이 틀리는 거예요. 맨날 expect to, expect to, consider to, consider to. 아니, 어떤 날 ing 쓴다니까. 어디 자리에? 이 자리에. 알겠습니까? 그럼 얘네들은 이 자리에 to 부정사 써요. 또는 그냥 something somebody가 나와요. 일반적으로 something somebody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enjoy, mind, finish, give up 배우죠? M I N D, mind, finish, give up 이런 거 배우죠? 앞에다 써야겠다. give up 이런 거 배우죠? 이건 어디에? 요 자리에 ing를 쓰는 거예요. 얘는 여기까지 가지도 않아요. 여기 없어요. 알겠습니까?
지각동사 나왔어. 뒤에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Something, somebody. 능동이면 원형 ing 쓰시고요. 수동이면 pp. 뭐가? 다시 말해. 주어와 동사가. 다시 뭐가? 주어와 동사가. 여기 나온 애를 새로운 주어, 새로운 동사로 해석하셔야 돼요. 네가 공부하는 것 이런 식으로요. 나는 네가 한강 가는 거 허락했어. 어떻게 써? I allow you going to 한강. 나 네가 먹는 거 허락했어. 먹어도 돼. I allow eating 이렇게 쓰셔야 돼요. Eating banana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고급 문법이에요. 고삼 가야 되나? 고이 후반부에 나오는. 그래서 주로 고일 땐 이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선 지각동사, 사역동사니까 뭐예요? 나는 보았다. 뭘? 새가 날아가. 그럼 어떻게 써? Flying이나 fly를 써도 상관없어요. 둘 다 오케이. 이해됩니까? 하늘을. Fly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새가 날아가는 거죠. 새가 총에 맞았대. 그럼 뭐라고 써? 피피형으로 쓰셔야죠. 새가 총에 맞았으니까 그때는 hit 이렇게 쓰면 되죠. 아, hit의 삼 단 변화. Hit 치다. Run over. 새가 차에 치이는 걸 봤다. 그래도 run over 쓰셔요. 치다가 run이거든요. 이건 능동의 경우고 수동이면 어떻게 돼요? Run, ran, run. 아, 이거 똑같네. 삼 단 변화가. 새가 공격받다. 다른 새한테. 그럼 어떻게 돼요? Attacked 이렇게 쓰셔야죠. 이런 식으로 꾸미게. 그럼 attacking은 안 돼요? 돼요. 새가 A T T A C K I N G 오고 다른 새를 이렇게 쓸 때 여기다 목적어가 따라오겠죠. 능동이니까. ed냐 ing에 따라서 해석이 되게 다 많이 달라지는 거죠. 이해됩니까? ed가 붙으면 새, 공격받는 새를 본 거고 ing면 공격하는 새를 보는 거야. 그래서 능수동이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 아무도 연습 안 하잖아. 문법 모르겠어요. 문법을 알 게 뭐 이게 단데 문법이 얘들아. 단어 외우시면서 능수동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다시 말하는데 문법의 구십 퍼센트가 어디서 나온다고? 동사 자리냐 아니냐. 그 동사에 따라서 뒷모양이 달라진다. 능수동, 그 다음에 뭐? 접속어구. 그래서 학원 문제가 맨날 주간고사가 접속어구랑 동사 중심으로 나오죠. 그것만 정확하게 해도요. 나머지 문법 책에 엄청 더 많은 부분 있잖아. 안 틀려 얘들아. 그런데도 시험에 안 나와. 그것만 잘해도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사역동사 나오면 어떻게 돼요? 사역동사 뭐 있어요? Make have let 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Something somebody.
그지? Something somebody 계속 나오죠, 이 자리에.
Something somebody 나오고.
동사 원형.
그지? 원형과 피피. 언제? 능동수동. 아, ing 안 쓰죠. 그 다음에 get은 어떻게 써요? Something somebody 다음에 뭐 써요? To 쓰죠? ing 쓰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써요? 피피 쓰죠. 얘도 역시 능동수동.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써요? Help? Help 뒷모양 뭐예요? Something somebody 생략 가능하다 그랬고요, 얘는. 그 다음에 어떻게 써요? To 쓰죠? 원형 쓰죠. 피피를 나는 도왔다 네가 뭐 하게죠. 그러니까 피피형은 없겠죠. 주로 나올 수가 없겠죠. 나는 도왔다 민원이가 공부하게. 나는 도왔다 뭐 하게. 네가 갈 수 있게. 이해돼요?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죠. 나는 도왔다 네가 대학에 가는데 피피형을 써서. 그럼 뭔 말이야? 내가 누군가에게 돈 줘서 얘를 붙여주는 그런 내용. 그러니까 그런 내용은 거의 안 나오잖아. 말이 안 되잖아. 영화 속에서나 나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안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근데 이걸 형식으로 외우면 이건 오형식, 이건 삼형식, 이것도 삼형식, 이것도 오형식. 그러니까 형식으로 외우면 니네 못 외워. 왜냐하면 문장마다 다 다르니까. 근데 동사 뒷모양이 정해져 있어라서 이렇게 외우면 형식을 안 외우고 이거로 끝난다니까. 이 동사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적어.